우리 집사님, 장로님, 우리 권사님은 또 우리 성도님은 천국의 모델입니다. 이렇게 하면 인사하십시다. 우리 성도님들은 천국의 모델입니다. 네. 왜 하라니까 더 자신감이 없어지셨어요? 네. 우리는 여러분 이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대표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모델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천국의 모델처럼 이 땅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데살로니가 전서 1장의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참 여러 차례 설교를 한 것 같아요. 주일 설교도 한 것 같고 헌신예배 설교도 한 적이 있고 또 심방 갔을 때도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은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만이 아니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신앙과 오늘 우리의 교회의 중요한 모범이 되는 말씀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이 된다는 것, 모본이 된다는 것은 뭡니까? 그것이 바로 모델과 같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교회 공동체도 누군가로부터 그 모델을 따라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누구에게 배웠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영향을 받고 그 모델을 따라가게 되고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나 우리 교회 공동체가 닮아야 될 가장 그런 모범적인 사례, 아름다운 모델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라고 여겨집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가 여러분의 모델입니까? 어떤 신앙이 여러분의 모델입니까? 유명한 사람들, 또 세상 속에서 크고 또 화려한 그런 교회, 소문나고 알려진 교회가 물론 우리 시대의 중요한 모델이기도 하지만 의외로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 속에서 유명하고 알려진 곳보다 또 사람들에게 인기가 높아지는 것보다 오히려 알려지지 않고 드러나지 않았다라고 할지라도 그 각 지역 속에서 잠잠히 신앙생활하고 있는, 잠잠히 하나님을 아름답게 섬기는 그 개인의 신앙이나 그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이 더욱더 기뻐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크든지 작든지 상관이 없이, 우리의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와 상관이 없이 우리는 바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대표하는 모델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한 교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지역사회 속에, 세상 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들을 나타내고 보여주는 모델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대전 서현교회가 세워진 지 벌써 50년이 훨씬 지났습니다. 우리는 이 지역 가운데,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의 중요한 모델로 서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 사명감을 여러분 끝까지 기억하시고, 우리가 과연 가정에서, 직장에서, 세상 속에서 내가 믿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상 속에서 보여주는 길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되지 못하면, 하나님을 나타내지 못한다면, 여러분 그건 모델로서 지금 잘못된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오늘날 TV나 뉴스나 이런 TV 프로그램을 보면 이상한 교회, 잘못된 교회만 자꾸 비추어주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런 방송이나 TV나 뉴스에 나오는 그런 잘못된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게 모델이 되어버리니까 세상에는 모든 교회가 다 이상한 곳처럼 생각합니다. 세상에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뭔가 이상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인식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인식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바로 건강한 모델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고 비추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가 왜 참으로 본받을 만한 칭찬받는 모델과 같은 교회가 되었는지를 여러분 함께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본문 2절과 3절을 먼저 읽어볼까요? 앞에 우리 화면을 보시고 같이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그 마음에 뭐가 들어요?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막 넘쳐요. 너무 기쁜 거야.
데살로니가 교회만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너무 흡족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 초대교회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런 소문이 난 거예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소망의 인내가 넘치는 교회다. 이렇게 칭찬받는 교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건물이 얼마나 크냐, 그 교회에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 지금 이걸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재정이 얼마가 되었느냐, 이걸 사도 바울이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그 교회의 그 성도들의 신앙이, 그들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얼마나 충만했는지를 모든 사람들이 알 만큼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자신이 그로 인해서 너무너무 기뻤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의 배경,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그렇게 바울이 칭찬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뭔지를 배경을 함께 잠시 살펴보면 사도행전 17장을 봐야 돼요. 자, 사도행전 17장에 제가 1절 읽고 여러분 나머지 읽어보세요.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여러분 2절 3절 읽습니다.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아멘. 여러분, 지금 사도행전 17장은 사도 바울과 그의 전도자들이, 일행들이 2차 전도여행을 떠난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시아로 가려고 하던 길을 막으시고 어디로 건너가게 하세요? 오늘날 터키에서 유럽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마게도냐로 넘어가서 마게도냐의 첫 성이었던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한 뒤에 어디로 내려가냐면 암비볼리를 거쳐서 오늘 본문의 장소인 데살로니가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데살로니가에서 이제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바울은 거기서 약 3주밖에 머무르지 못합니다. 3주 정도 복음을 전했고 거기서 이제 예수를 믿었던 첫 번째 신자들이 야손, 아리스다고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에게 이제 예수님의 복음을 열심히 증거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그 빌립보에서 쫓아내려온 유대인들이, 핍박하는 사람들이 데살로니가까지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밤중에 바울과 실라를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10절에 보니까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어디로 보냈다고요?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다. 이제 데살로니가에서 딱 3주밖에 머무르지 못하고 도망치듯이 베레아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 사도는 너무너무 걱정스러웠어요. 이제 3주밖에 복음을 듣지 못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과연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젖을 먹이다가 말고 그 아기를 버려둔 어머니의 심정처럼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너무너무 미안한 거예요. 걱정스러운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과 얼마 되지 않아서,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소문이 들려온 거예요. 그게 바로 아까 읽었던 3절의 말씀인 거예요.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놀랍게도 여러분, 3주밖에 복음을 듣지 못했는데 그 연약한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어떤 신앙을 가지게 됐다고요? 어떤 칭찬을 받게 됐다고요? 믿음과 사랑과 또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된 거예요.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여러분, 이 말씀은 어느 교회에 주셨던 말씀입니까? 고린도 교회에 주셨던 말씀이에요. 근데 여러분, 정작 그 고린도 교회는 외형은 컸지만 성도도 많고 재정도 많고 은사도 넘쳤지만 그 교회는 별로 칭찬을 못 받았어요. 그러나 반대로 너무나 연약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고린도 교회에 주셨던 말씀이 그대로 열매가 되어서 나타났던 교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과 이 소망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의 신앙 덕목이 그대로 열매로 나타났던 교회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이 말씀 안에서 오늘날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모델, 우리 교회가 끊임없이 닮아가야 될 그 교회의 아름다운 모범은 성경 안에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와 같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안디옥 교회와 같이 세계 선교를 책임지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또 놀랍게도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이 작지만 믿음으로 충만한 교회, 그래서 세상 가운데 모범이 되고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비결이 무엇이었을까를 저는 오늘 세 가지를 함께 잠깐 나누기를 원해요. 자, 그 결과가 이러합니다. 7절 말씀을 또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마게도냐 아가야 지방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그리스 전 지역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 북쪽부터 남쪽 고린도에 이르는 그 전 지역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본이 되었다는 거예요.
참 칭찬받는 교회가 됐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 첫 번째 비결은 이거예요. 1번, 복음의 능력과 성령과 확신을 체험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중요한 구절이 5절에 나옵니다. 4절과 5절을 같이 함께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5절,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상반절만 읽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을 통해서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불과 3주밖에 복음을 듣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전해진 복음이 어떻게 됐다고요? 놀랍게도 놀라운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 우선 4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택함 받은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선물로, 믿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성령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 안에 믿음을 주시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그 믿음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성령을 체험합니다. 또 우리 안에 놀라운 확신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분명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려면, 이 세상 속에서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델과 같은 우리 성도들로 살아가려면 여러분, 우리 안에 이 신앙의 능력과 성령과 확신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이러한 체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키려면 여러분 교육도 필요하고 경험도 필요합니다. 학교 교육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인생의 수많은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 박사학위까지 한다고 할지라도 사람이 잘 바뀔까요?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우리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고집이 잘 꺾이든가요? 우리의 독선과 아집과 고집을 꺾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밖에 없습니다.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온전히 지배하고 사로잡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셔야만 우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이러한 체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신약의 지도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약시대 여러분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 많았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대단한 랍비들이 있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그 예수님 시대에 그 세상을 변화시켰던 사람은 도리어 그런 공부 많이 한 사람, 세상에서 유명한 교수, 학자, 랍비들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리고의 사람들의 등을 쳐먹고 살던 매국노와 같은 그런 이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어떻게 됩니까? 나무에 올라가 있던 그 세리 삭개오를 예수님 불러주심으로 인해서 그는 하루아침에 변화가 됐습니다. 그의 인생관이 바뀌게 되었고 재산을 내어놓게 되었고 그의 삶 온전히 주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드리는 삶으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로 인해서 여러분 세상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안에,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나 우리 가족들 안에 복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복음으로 내가 먼저 달라져야 됩니다. 그 복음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을 사로잡을 때 여러분, 우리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모델과 같은 성도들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보면 어떻게 하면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모델과 같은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복음의 말씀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변화되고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과거에 내가 좀 은혜 체험하고 옛날에 내가 이렇게 막 은사도 체험하고 그런 내가 경험이 있다고 해서 신앙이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됩니다. 그분을 따라가야 됩니다. 닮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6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아멘. 여러분, 바울이 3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못했는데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바울이 전한 복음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누구를 본받았습니까? 복음을 전한 바울과 그리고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들이 된 겁니다. 그 일을 힘썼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 입장에서는 참 불행한 일이었죠. 지도자들이 갑자기 사라지고 교회가 연약한 가운데 환난 속에 위기 속에 처해 있는데, 그러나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모델로 삼을 만한 인물이 없는 것도 오히려 장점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델은 오직 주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사람 저 사람이 모델이면 복잡해집니다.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런데 오직 복음을 전했던 바울을, 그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태도, 그리고 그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님만 본받는 거예요. 그분만 묵상하는 거예요. 그분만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가장 주님을 닮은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그 핍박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잘 드러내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 속에는 끊임없이 이 세상이라고 하는 영향력 아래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세상의 미디어와 뉴스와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들이 다 우리에게 영향을 끼칩니다. 아, 나도 저렇게 닮아가야 되겠다. 나도 저렇게 부자 되겠다. 나도 저렇게 돈 벌어야 되겠다. 나도 저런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우리는 은연중에 그 사람들을 다 부러워하고 따라갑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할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암송을 계속해야 되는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세상을 자꾸만 주목하다 보니 끊임없이 여러분 세상을 닮아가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날 교회가 세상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 복음의 말씀을 끝까지 따라가야 됩니다. 복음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을 날마다 본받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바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보여주는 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가 참으로 칭찬받는 모델과 같은 교회 신앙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이겁니다. 복음을 따르는 그들의 삶이, 믿음의 삶이 세상 속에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된 거예요. 여러분, 단지 믿음만 좋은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삶이 소문이 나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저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나아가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들이 세상 속에서 소문이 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8절을 봅시다. 그래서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여러분, 이 마게도냐와 아가야 전 지역에 본이 되는 교회가 되었는데 그게 어떤 뜻이라고요? 지금 그 그리스 전 지역에 믿음의 소문이 퍼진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그들의 삶이 일상 속에서, 고난 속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이 쫙 소문으로 퍼진 거예요. 그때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그 시대 속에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칭찬받는 모델 교회가 된 것입니다. 과연 저와 여러분은 어떤 소문의 주인공이 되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족들이나 여러분의 친구들, 이웃들, 세상 사람들 가운데 여러분은 어떤 소문의 주인공으로 소개가 되옵니까? 그 사람 교회 다니는데 성질이 별로 안 좋아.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데 그 사람 별로 믿을 만한 사람은 못 돼. 여러분, 자칫하면 우리가 이런 소문이 나지 않을까요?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별로 좋지 않은 소문과 평판의 대상이 되어버린다면 그게 과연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나타낼 수 있을까요? 우리 안에 변화되고 달라진 그런 신앙의 특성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분명히 드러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한 번에 달라지진 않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잘못됐던 습관, 우리의 나쁜 성격들, 부정적인 생각들, 이런 것들이 자꾸만 자꾸만 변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셔야 됩니다. 자, 9절과 10절을 보면 조금 자세히 나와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삶이 어떻게 소문났는지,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지금 이제 왜 딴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기 전과 믿은 후의 삶이 어떻게 달라졌다고요? 생활이 어떻게 달라졌어요? 우상을 버린 겁니다. 우리의 우상된 것들을 단호하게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 시대에 여러분 우상 숭배자들로 가득한 시대 속에서 여러분 우상을 버리는 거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릅니다. 제사 안 지낸다고 핍박당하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단호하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10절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소문이, 그들의 믿음의 삶이 어떻게 소문났다고요? 뭘 기다린다고요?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간절히 기다리는 그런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거예요. 참 이거 놀라운 일입니다. 이제 막 예수 믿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 다닌 사람들이 여러분 부활 신앙을 갖고 재림 신앙을 가지고 삶 속에서 여러분 믿음의 삶을 지키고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그들의 신앙이, 그들의 믿음의 삶이 소문이 났기 때문에 오늘 아가야와 고린도와 또 이 마게도냐 전 지역에 자연스럽게 복음이 증거되는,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로서 쓰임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복음 가운데 불러주셨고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고 우리를 통해서 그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날마다 우리가 처음 구원받은 그 복음, 처음 우리가 예수를 믿었을 때 그 은혜, 그 사랑과 감격으로 여러분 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 신앙을 날마다 유지하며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성도들이 되셔야 됩니다. 지난주에 우리보다 좀 일찍 세상을 떠난 한 자매가 있습니다. 저도 몇 년 전에 이 자매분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는데, 이분은 2013년도에 유방암 발병을 했습니다. 유방암 판정을 받아가지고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2013년도에 유방암 말기 판정을 받고 1년 정도밖에 못 산다 시한부 선고를 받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선배 언니가 이 자매를 전도를 합니다. 전혀 예수를 믿지 않던 자매였는데 어느 선배 언니가 같이 나하고 교회를 가보자, 하나님께 같이 기도하자, 이렇게 해서 이 자매가 그 암 환자로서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때 복음을 체험해요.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를 체험합니다. 그래서 1년밖에 못 산다고 했는데 이 자매는 결심합니다. 내가 1년을 살든 몇 년을 살든 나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 나는 복음을 위해서 살겠다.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를, 목숨을 걸고 항암 치료를 받는데 130번을 받습니다. 무려 지난주에 돌아가셨으니까 한 12년 넘게 항암 치료를 받은 겁니다. 자기 말로 거의 매달 받았대요. 암과 계속 싸운 거예요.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자기가 이렇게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고통에 처해봤기 때문에 그 구원의 은혜를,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에 자기는 만나는 사람에게 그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주변의 환자들, 가족들, 질병 때문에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내가 경험한 복음을 끊임없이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부고 소식을 듣고 이렇게 찾아보니까 지난달까지도 계속 복음 사역했더라고요. 지금 막 다 죽어가는데도 온라인, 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어느 곳이든지 부르면 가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참 감동적인 인생을 사셨더라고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개인의 신앙과 교회의 건강성은 딴 데 있지 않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온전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구원받은 그 복음의 그 은혜의 자리로 우리가 돌아가야지만 다시 처음 기초부터 바르게 출발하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신앙이, 우리 교회 공동체가 처음 복음의 그 자리, 처음 복음의 은혜로 다시 한번 돌아가고 그 믿음에서 출발하는 정말 아름다운 모델과 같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